안녕하세요, 욤이입니다. 뿅! 제가 투고 서비스로 갤럭시 S22를 사용해봤어요. 갤럭시 S22가 정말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. 속도도 빠르고 디자인도 이쁘고 아무튼 다 좋아. 다 좋아서 제가 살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엔 마음을 접었어요. 요 마음을 접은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 텐데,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잇섭님이나 전문적으로 잘 리뷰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 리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단점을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단점은 스피커. 스피커가 조금 아쉽더라고요. 제가 A52s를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지 그거에 비해서는 약간 스피커가 아쉬웠어요. 근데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쉬웠어요. 제가 A52s를 쓰고 있잖아요. A52s가 상대적으로 스피커가 좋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. 그렇다고 스피커가 아주 구린 건 아니에요. 상대적으로 안 좋다는 거지 이것 때문에 뭐 살까 말까 고민할 정도는 아니라고 봐요. 그런데 뭐 굳이 굳이 꼽아봤습니다. 두 번째는 진짜 치명적이에요. 제가 이것 때문에 충격 먹어가지고 아 이거 절대 안 산다 이렇게 <laughs> 마음을 먹었는데, 바로 카메라 샤픈이 너무 심해요. 제가 투고 서비스를 빌리기 전에 언더케이지님 리뷰를 보니까 거기서 샤픈이 심하다고 하긴 하셨어요. 근데 원래 삼성이 조금 샤픈이 있으니까 뭐 심해봤자 얼마나 심할까 싶었는데 찍어보니까 아주 깜짝 놀랐어요. 샤픈이 심해도 심해도 너무 심해. 너무 과하게 설정되어 있는 거 있죠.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찍은 거고요. A52s와 갤럭시 S22를 같이 찍은 거예요. 먼저 A52s 영상입니다. 저는 이렇게 생겼고요. 피부톤을 자세히 보세요. 특히 눈가를 자세히 보세요. 동영상 잘 나와요. 제가 최근에도 잘 사용하고 있을 만큼 정말 잘 나옵니다.
가격이 제일 셀 것 같아. 갈 때마다 조금 떨어지더라고. 그래서 거기서 내 것도 많이 사고 친구 거, 뭐 친구랑 갈 때도 같이 가고.
그러면 갤럭시 S22로 찍은 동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정말 이거는 깜짝 놀랍니다. 보시면 저는 이걸 보고 정말 충격 먹었어요. 아, 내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? 그리고 피부 잡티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있어. 있는데 이 정도는 아니야. 저는 실제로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. 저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. <laughs> 샤픈이 너무 심해서 실제 나이보다 더 나이가 훨씬 들어 보이고 주름 같은 것도 너무 깊게 보이다 보니까 사람이 이거는 영상으로 쓸 수가 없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지우려고 했는데 저를 희생하며 <laughs> 아, 진짜. 저를 희생하여 영상을 올려봅니다. 뭐 이 샤픈이 좋고 나쁘고는 개인의 차이겠죠. 뭐 나는 이 정도가 좋아 라고 하면 사시는 거고, 아, 난 이건 싫어 라고 하면은 이제 버리는 거고, 저는 이걸 안 사기로 결심을 한 거고요. 이게 시스템적으로 조금 보정이 되면 좋겠는데 뭐 이 샤픈 기능을 끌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사기가 조금 힘들다, 어렵다, 불가능하다. 업데이트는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샤프는 너무 심해요. 유튜브 리뷰를 보면은 아이폰하고 이렇게 확대해서 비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거 때문에 샤프를 높인 게 아닌가 싶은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아니잖아요. 그쵸? <laughs> 그럼 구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삼성 관계자분들 이거 뭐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보신다면 꼭 업데이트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안녕! 뿅!